무선 교신기 가동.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전투카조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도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가오라. 네 가슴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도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여기는 레이너.
내가 한가해 보이나? 작업 끝. 작업 끝.
차원장 안정화 완료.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전투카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전투카조이. 가오라.
작업 끝.
전투카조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내가 한가해 보이나?
시스템 작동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무슨 부탁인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끝.
전투카주의. 네 가슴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경계를
어서 결정을 내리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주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재미있겠군.
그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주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좋아, 다 덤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좋아, 다 덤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무슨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라스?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무슨 부탁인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차원장 안정화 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한번 해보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도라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도라스? 전투카조이. 가오라.
작업 끝.
전투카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나 두이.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도나 두이. 전투카조이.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아이어를 위하여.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집행관님.
어서 결정을 내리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준비됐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네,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무슨 부탁인가?
도라스? 전투카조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가오라.
네, 집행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도나 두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차원장 안정화 완.
대기 중.
전투카조이. 가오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도나두이. 닌 가슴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작업 끝.
말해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됐군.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그대의 뜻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닌 가슴이.
명령은 그대의 뜻대로.
두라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닌 가슴이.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닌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두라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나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가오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닌 가슴이.
네, 대장님.
전투카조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가슴이 차원장 안정화 완료.
좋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오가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결정을 내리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네 가슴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가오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를 위하여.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차원장 안정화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이어를 위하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네 가슴이
아, 좋아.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집행관님.
준비됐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가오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전투카조이 가오라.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가슴이 전투카조이 가오라. 전투카조이 가오라. 네 가슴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투카조이 가오라. 네 가슴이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네, 집행관님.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네, 집행관님. 제 분노를 인도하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네, 집행관님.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전 준비됐습니다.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네 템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응? 그래, 알게. 내가 한가해 보이나?
이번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카사르네 템플라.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안정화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베 템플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카사르베 템플라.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크나갈라, 그의 뜻대로.
우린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한 결정이야.
두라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나 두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카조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알겠.
네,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시간이 됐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뭐? 그래, 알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의 존재가 느껴진다.
당장 처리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크나갈라 신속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슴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